안녕하세요. 저는 가톨릭대학교 성빈센트병원 정형외과 조윤주 교수입니다. 저의 전문 분야는 소아정형외과입니다. 최근 소아청소년을 대상으로 진료를 하는 병원이 줄어들어 소아과 오픈런, 소아과 원정진료라는 말이 유행할 만큼 아이를 키우시는 부모님들이 자녀가 아플 때 전문의의 진료를 보는 게 참으로 어렵습니다. 더군다나 소아는 정형외과 영역에서도 전국에 매해 한두 명 정도만 전임의를 할 정도로 제대로 소아정형외과를 전공하는 의사도 드문 게 현실입니다. 저희 가톨릭대학교 성빈센트병원에서는 성장기 아이를 키우고 계신 부모님들께 더욱 편안하고 안정된 환경에서 양질의 진료를 제공할 수 있도록 소아정형외과 진료를 소아청소년과 외래에서 주 1회 금요일 오전에 시행하게 되었습니다. 우리 병원을 찾아주시는 모든 분들에게 도움이 되기를 바랍니다. 소아정형외과는 아이들의 선천성, 발달성 정형외과 질환을 비롯해 아이가 성장하면서 생길 수 있는 외상, 염증, 골절 등 다양한 질환을 치료합니다. 소아의 경우 발달성 고관절 이형성증이나 곤봉발 등과 같은 질환들은 신생아 때 조기에 발견해 적절한 치료와 관리를 해주는 것이 병의 예후에 중요하고, 이는 아이가 건강하게 성장하는 데 중요한 기반이 됩니다. 또한 성장기에 있는 소아는 활동량이 많아 일상에서 크고 작은 사고에 노출될 가능성이 높아서 골절로 이어지는 경우가 꽤 있습니다. 하지만 소아는 작은 어른이 아니라는 말이 있을 만큼 소아의 뼈는 성인의 뼈와 성질이 다릅니다. 사고 당시에는 골절이 보이지 않지만 추후 발견될 수 있어 세심한 관찰과 진료가 필요하고, 성인과 비교해 리모델링 능력이 뛰어나 수술하지 않고도 치료할 수 있는 골절도 많지만 아이 성장에 중요한 영향을 미치는 성장판 손상과 향후 다리 길이 차이가 나는지에 대해 더욱 세밀한 진료와 관찰이 필요합니다. 또한 아이들은 의사소통이 서툴러 정확하게 어디가 얼마나 아픈지 제대로 표현하는 데 한계가 있을 수 있어서 아이들의 불편함을 읽을 수 있는 관심과 경험이 필요한 만큼 소아정형외과 전문의의 꼼꼼하고 정밀한 진료가 필수적입니다. 저도 갓 돌이 된 한 딸아이의 엄마로서 제 아이를 진료하는 마음으로 모든 아이들에게 최선을 다하겠습니다.